말씀 다시 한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모세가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출애굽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늘 더 나은 은혜로 인도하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더 나은 은혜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점점 더 나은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게 하실 때에 그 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오늘 브라질 선교를 떠났다는 이 소식에 하나님께서 그 선교하는 모습을 귀하고 아름답게 보시라 믿습니다. 오늘 현장에 가 있지 않지만 그곳에서 선교하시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은 이제 애굽의 모든 것을 벗어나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가 되었죠. 이전에는 애굽의 종이었으나 이제는 신분이 변화돼서 더 이상 애굽의 종이 아닙니다. 이전에는 애굽의 법을 따라야 됐으나 그러나 홍해를 건너는 순간부터는 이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지요. 이전에는 애굽의 바로와 또 애굽 사람들이 주는 것에 의지하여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의지하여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 브라질 선교 예수님을 영접하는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세상에 매여서 세상에 주는 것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삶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걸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한 생명 한 생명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오늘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더욱 믿음과 소망이 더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출애굽기 12장에는 승리의 찬가가 있습니다. 얼마나 영광되고 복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으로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는 이스라엘의 길은 그게 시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수르라는 광야로 인도했던 것이었습니다. 이 수르 광야는 굉장히 큰 광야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이 수르 광야로 인도했는가? 출애굽기 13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름길, 짧은 길을 보고 아셨지만 뜻이 있었어요. 아, 이 해변길로 가게 되면 블레셋을 만나게 될 텐데 블레셋을 만나면 반드시 전쟁을 겪게 되고 그러면 그들의 큰 위력 앞에 이스라엘이 두려움으로 말미암아서 기가 꺾이고 블레셋으로 말미암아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구나. 멀더라도 천천히 가더라도 그러나 그들이 점점 믿음을 갖고 강성하여 주고 굳게 서서 마침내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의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는 그 길을 보내야 되겠다 해서 이 먼 길을 하나님께 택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더운 날씨에 얼마나 일하기 힘드니까 팍팍하죠. 진도가 안 나가요. 그럴 때마다 낙심하지 마시고 짧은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 긴 것이 더 크게 역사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공구를 다룰 때 서두르면 실수하다가 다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하시는 분들이 항상 말씀하시죠. 항상 조급히 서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어디 가는 거 아니니까 마음 놓고 천천히 하라고 이렇게 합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폭염으로 해서 밤에 잠을 못 자잖아요. 그러니까 낮에 일할 때 얼마나 피곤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인도하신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서 서둘지 마시고 지름길보다도 더 멀리 차근차근 착실하게 다져갈 수 있는 길을 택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이 이스라엘의 큰 장애가 될 것을 아시고 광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3일 길을 걸어도 물을 얻지 못하는 광야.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보니까 그 광야 길을 하루 이틀 3일을 걸었대요. 웬만큼 하루 정도 걸으면 물을 만나야 되지 않을까요? 하루가 아니면 이틀 정도 열심히 걸으면 이제는 물을 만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는 얼마나 큰 광야인지 3일을 걸어도 물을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케일이 너무 크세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이 이렇게 온 평야가 끝없이 펼쳐있는 그런 큰 땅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마나 큰 계획이 있는지 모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어린이와 여자 그리고 노약자까지 있었다고 하지요. 함께 걸어도 노약자와 어린이들은 속도가 늦습니다. 또 여인들도 늦죠. 장정이라면 그 걸음으로 빠르게 척척척척 할 수 있지만 어린이와 여인과 노약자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 어린이와 또 여인들과 노약자들 잘 살피시는 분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는 또 애굽에서 데리고 온 가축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그 행렬은 얼마나 큰 행렬인지 모릅니다. 그 많은 이들에게 필요한 물이 얼마나 많은 물이 필요할까요? 그런데 그 물을 얻지 못하니까 그 괴로움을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들은 모세를 믿고 따랐습니다. 홍해 사건은 그들에게 큰 믿음을 주었죠. 이제 우리 모세를 믿읍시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모세를 믿읍시다. 우리가 가는 길이 힘들고 험난할지라도 우리는 보았습니다. 홍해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어떻게 함께 하시고 그 바다를 가르시고 길을 내셨는지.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모세를 믿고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훌륭하지요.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에 광야를 3일간을 걸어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브라질에서 선교하시는 선교팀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중보하시는 중보기도팀, 또 함께 협력하는 모든 성도님들, 이 얼마나 믿음의 역사인지 모릅니다. 다 서로 함께 믿음으로 연합되어서 함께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믿음은 결코 헛되지 아니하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3일을 걸었던 이스라엘은 3일 만에 물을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지만 3일간 물을 만나지 못하여 매우 목이 말랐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물을 준비했다고는 하지만 이 광야라는 곳을 처음 겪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홍해를 나오면서 그들이 이렇게까지 3일 길을 걸어가도 물을 만나지 못할 줄은 예상을 못했습니다. 사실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길을 걸어가지만 우리가 다 알고 걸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모르는 것이 더 많고 우리 앞에 생각하지 못했던 장애들이 더 클 것입니다. 애굽에 있을 때 그들은 나일강의 풍부한 물을 통해서 물 걱정 없이 살았습니다. 그곳에서는 농사 지을 때도 그 나일강의 물을 끌어들여서 농사를 지었고 그 나일강의 물은 또 식수로 쓰기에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이렇게 늘 풍족하고 넘치는 물을 가지고 살았던 그들이 처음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 경험이 없는 그들이 물에 대해서 어떤 대비를 했겠습니까? 아무 대비가 없이 왔겠지요. 이곳 광야는 물이 없으면 살 수 없는 그런 광야입니다. 이렇게 3일 길을 힘들게 와서 마침내 물을 만났는데 그 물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뜻밖에도 써서 마실 수 없는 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이 쓰다는 것은 오염이 되었거나 썩었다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물도 고여서 흐리지 못하고 썩게 됩니다. 그러면 얼마나 고약한 냄새가 나고 쓴지 모릅니다. 우리가 식료품도 잠시 세균이 증식돼 가지고 썩기 시작하면 벌써 맛이 달라지죠. 단맛은 어디 가고 입에 담을 수도 없고 삼킬 수도 없는 그런 맛이 됩니다. 이스라엘은 그 쓴물 앞에 모세를 원망합니다. 낙심과 절망이 홍수처럼 번졌습니다. 3일 만에 만난 물이 쓴물이었기 때문에 아마 더 절망했을 거예요. 멀리서 물을 봤을 때 이제는 됐다. 우리가 그렇게 목이 말랐는데 이제 물을 마실 수 있게 됐다 하고 가서 물을 마셨는데 그 쓴물 앞에 더 낙심하게 됐을 거예요. 아니, 이 광야라는 곳은 물조차도 이렇게 썩게 만들고 먹을 수 없게 만드는 이런 땅이란 말인가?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이 이런 땅이란 말인가? 그리고 얼마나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됐을까요? 그래서 마라의 쓴물은 홍해를 건너며 이스라엘이 가졌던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과 모세를 향한 믿음을 다 빼앗아가고 말았습니다. 모세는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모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말씀하셨지요. 모세야, 저기 한 나무를 저 물에 던져서 넣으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무를 가리키시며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가리키신 그 나무를 물에 던져 넣자 놀랍게도 그 물은 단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모세는 참 훌륭한 종이었어요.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 저 나무를 저 물에 넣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얼마나 순전한 그러한 모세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는 대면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이스라엘에게 소개할 때 내 종 모세는 내가 대면해서 아는 자다. 그만큼 순전하고 진실하고 정직하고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시는지 다 듣고 이해하고 따르는 모세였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나님은 마라의 쓴물을 탄물로 바꾸시고 이스라엘을 시험하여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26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래요. 온 이스라엘이 단물로 변한 그 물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잖아요. 명백한 하나님의 증거 앞에서 그들을 그 목마름과 지친 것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이 말을 듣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선택을 해야 돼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은혜의 길을 걸어갈 것인지 그렇지 않을 것인지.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는 항상 여호와를 지금처럼 인도하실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단물 앞에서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고 계명과 법도를 따르며 주의 율례를 지켜 행할 것을 선택해야 됐을 것입니다. 그들은 3일간의 지치고 고달프고 고통스러운 가운데에 쓴물을 단물로 바꾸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고 계명과 율례를 따라 지켜 행하겠습니다. 이 단물이 우리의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뜻대로 행하겠습니다. 이날은 새로운 각오의 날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나님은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이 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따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법도와 율례를 세우신 것은 이스라엘을 치료하시고 복되게 하시기 위함이었지요. 우리에게는 어떤 매뉴얼이 필요한 것 같아요. 며칠 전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하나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에어컨을 두 군데 설치하기로 하고 두 대의 에어컨을 위해서 구멍을 뚫는데 저희 교회 설비하신 집사님께 부탁을 드렸어요. 집사님, 여기에 구멍을 뚫어주세요. 그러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벽걸이형 에어컨이고 하나는 스탠드형 에어컨인데 이 집사님께서 구멍을 뚫는데 거꾸로 뚫으셨어요. 저도 잘 몰라서 물어 물어 들었죠. 이 스탠드형 에어컨은 관이 굵기 때문에 구멍을 크게 뚫어야 되고 벽걸이형은 작은 거니까 작게 뚫어야 되는데 벽걸이형 에어컨의 구멍은 크게 뚫고 <laughs> 스탠드형 에어컨은 구멍을 아주 작게 뚫은 거예요. 아, 그렇게 평생 설비를 하셨던 분도 이런 실수가 있구나. 사람에게는 이런 부족함이 있어서 언제든지 아무리 기술자라도 매뉴얼을 옆에 두고 도움을 받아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에어컨 기사님이 오셨어요. 그런데 그분도 또 실수를 했어요. <laughs> 어디서 실수를 했냐면 그 스탠드형 에어컨은 이 에어컨 밑에 바닥 부분에 연결 호스가 있어요. 저도 처음 알았는데 이 동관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이 밋밋하고 이렇게 미끌미끌한 동관이 있고 주름관이 있대요. 이분이 처음에는 그 밋밋하고 이렇게 미끌미끌한 그런 깨끗한 동관으로 설치하려고 그 밑에 아무리 접착을 시키려도 이 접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만 이게 뚝 부러졌어요. 그래서 1m를 잘라가지고 주름관으로 바꿨어요. 여러분, 주름 호스 보시면은 중간에 주름이 있어서 막 잘 휘어지잖아요. 이렇게 위치를 아주 편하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그걸로 딱 한 거예요.
처음부터 이 주름관을 하시지. <laughs> 그분도 이런 부분에서 계산을 조금 잘못한 부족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에게는 항상 아무리 경험이 많고 기술이 아주 훌륭하게 연마되었다 할지라도 무언가 도움이 되는 지혜와 또 매뉴얼을 옆에 두고 도움을 받는 게 더 안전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경험도 주시고 증거도 주시고 기억도 갖고 있고 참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호와의 법도와 율례와 계명은 항상 인간의 흠과 부족함을 바로잡아주는 길잡이 역할을 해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요. 3일을 굶으면 담을 넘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3일을 목말랐더니 홍해에 대한 그 기억은 다 사라지고 그 모세를 향하여 원망했어요. 이렇게 사람의 연약함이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사랑하는 나의 이스라엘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계명과 율법과 그 법도를 따라가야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고 바라던 그 꿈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으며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되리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던 것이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이 사건을 해서 달라졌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마라의 쓴물에서 그 다음 광야길을 얼마를 갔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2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3일길도 고생스럽고 쓴물을 만났을 때도 참 속상했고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이 물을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이 힘든 여정을 왔는가. 그러나 이 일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어야 되는데 의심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마음에 잠깐 흔들렸구나. 그래서 그 마음을 다시 붙잡고 모세에게 다시 용기의 말을 내밀어 손을 내밀고, 모세여, 우리 다시 시작하십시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믿고 일어서겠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원망했던 거 죄송합니다. 우리 다시금 하나님을 믿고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이 광야길을 다시 가겠습니다 하고 으쌰으쌰 한 마음이 돼서 엘림에 이를 때, 여러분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다 한 마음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들어서 그 12샘물을 만났을 때 그 기쁨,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돌리는 그러한 아름다운 찬양과 경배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은 쓴물 바로 옆에 이런 12샘물을 보시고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역사가들의 연구에 의하면 홍해를 지나서 그 마라의 쓴물까지는 약 한 53km 정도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마라의 쓴물에서 이 엘림까지는 약 한 20여 킬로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렇다면 약 하루길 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 하루길을 이제는 그 단물의 그 증거를 가지고 그 길은 믿음의 길이 되었겠죠. 그리고 하루길 얼마 안 됐잖아요. 3일 고생했지만 하루길 가니까 그곳에 놀랍게도 말도 할 수 없는 그 좋은 샘물, 얼마나 물이 좋으면 종려나무 70주가 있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날이 뜨거우니까 화분에 있는 그 화초들은 다 시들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내도 설거지하고 물을 버리려니까 놔두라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이 물을 어디다 쓰려고 했더니 그걸 가져다가 화분에다가 이렇게 <laughs> 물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나더니 이 벤자민이 다시 힘을 얻어가지고 잎이 탁 서는 거예요. 그 땅에 그 물이 얼마나 깊고 샘이 좋으면 그 광야에서 70 종려나무가 그렇게 잘 자라고 큰 그늘을 만들어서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장막을 칠 수 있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길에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더 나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늘 더 나은 믿음으로 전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대가 되죠. 이제 브라질에서 돌아오실, 이제 선교가 다 끝나고 우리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 모든 선교팀들 돌아오실 때에 얼마나 수고했는지 가슴으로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렇게 함께 할 때에 하나님은 외향적인 모습보다도 우리 심령의 주 안에서 하나가 되고 그리하여서 더 나은 교회를 위해서 비전을 갖고 나가는 그 모습에 더 영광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